자, 여러분, 영어 공부를 할 때 명사의 수, 가장 기본적인 거, 핵심적인 거 이 부분만 짚고 넘어갑시다. 먼저 many와 few 뒤에는 무조건 셀 수 있는 보통 명사, 복수형이 나오죠. 수를 가리킵니다. 복수. Much와 little 뒤에는 셀 수 없는 명사 단수, 보통 물질 명사의 양을 나타냅니다. 기억하세요. 자, 그렇다면 계속 더 나가보겠습니다. A number of는 무슨 말? Many이기 때문에 복수명사, 이게 주어입니다. 그래서 얘와 얘, 수일치, 동사는 복수. 자, 다음 the number of 뒤에는 복수명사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이 number가 주어가 됩니다. 그래서 동사는 단수입니다. 이 경우에 만약 the numbers 할 경우에는 복수 동사가 되겠죠. 그쵸? 자, 다음 a amount of 같은 경우 보통 small이나 large 같은 크기를 나타내며 이건 양 이렇게 되죠. A small 혹은 large amount of 뒤에는 단수 물질 명사가 나오고 자, 수일치하면 단수 동사가 됩니다. 자, 이걸 기본으로 수일치 그리고 명사의 수 생각해 봅시다. 화이팅!